같은 장소이지만 네이버와 카카오의 별점이 많이 차이 나는 곳을 방문해서 어디가 더 정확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식당을 검색하실 때 아마 이 네이버에서 평점을 많이 보고 가실 겁니다. 근데 이 네이버 리뷰 대부분 5점 만점에 4점을 넘기고 리뷰 수도 막 1000개가 넘습니다. 블로그 협찬이나 리뷰 알바 같은 소문도 많이 돌기도 하고 저도 4점대 넘는 식당을 갔다가 많이 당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카카오맵에서 또 리뷰를 많이 확인하기도 합니다. 이 카카오맵 훨씬 리뷰 수가 적고 별점도 낮지만 훨씬 신랄하고 분노에 가득 찬 리뷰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다 보니 이 두 리뷰 플랫폼의 별점이 차이가 상이하게 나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렇게 별점이 크게 차이 나는 식당 세 곳을 방문해서 직접 경험해보고 어디가 더 정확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당으로 바로 가시죠. 저는 지금 첫 번째 식당 나와 있고요. 첫 번째 식당은 네이버 평점이 4.1 그리고 카카오맵 평점이 2.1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리뷰 몇 개만 읽어보고 갈게요. 네이버는 40주년 이벤트 한다길래 왔는데 퀄리티 대박이었다. 1인 생선구이부터 뭐 전문가라 그런지 고소한 게 맛집이다. 또 다른 리뷰에서는 사장님 직원분들 친절하고 인심 후하다. 탕수육 아니야 좋았다. 마음이 넉넉하다. 다시 가고 싶다. 이렇게 왔는데 카카오에서는 완전 반대예요. 카카오에서는 아까울 정도로 불친절 최고봉이다. 지금 엄청 길게 쓰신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래서 1점짜리가 리뷰가 있는데 엄청 사사건건 시비였다. 그리고 음식도 깔끔한지 모르겠는데 조용하고 방이 많다는 이유로 그냥 모임 장소로 쓰인다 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둘이 완전히 상반된 리뷰를 가지고 있어서 한번 직접 확인해보고 어디가 더 맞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보시죠. 들어서니까 처음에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계세요 하니까 이제 나와서 안내를 해주셨고요. 근데 처음 영상에는 안 담겼는데 약간 벌써 왔냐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
네.
저희 두 명.
네.
네네. 저희가 첫 손님인 듯 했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일부러 저희는 홀에 앉았고 정식 2인 인당 25,000원짜리를 주문을 했습니다. 사실 네이버에서 20,000원에 판다고 해서 갔는데 이제 5,000원이 더 있어서 약간 당황했고요. 음식은 흰쌀죽, 모둠에 튀김, 초밥, 알밥 매운탕, 메론 순으로 이렇게 정식 순서대로 나왔습니다. 음식 퀄리티나 뭐 전반적으로 무난무난했는데 초밥은 좀 많이 비렸고 매운탕도 이 양은 좀 많았어요. 근데 살짝 비릿해서 제 입맛에는 약간 먹기는 좀 힘들었다 싶었습니다. 근데 튀김이랑 메론은 진짜 맛있었어요. 그 냉동 새우 같긴 한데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이게 날파리가 납니다. 날파리가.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큰 마이너스였거든요. 심지어 이게 저희밖에 밥을 안 먹다 보니까 계속 날파리가 저희한테만 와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좀 약간 아, 이거 위생이 좀 괜찮나? 그리고 뭔가 전반적으로 이 물건들의 배치가 이게 왜 저기 있냐 싶은 물건들이 이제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이제 이런 분위기가 약간 뭐 좋아 보이지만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이 지금 보이시는 간장 종지인데요. 이 간장 종지 좀 오래된 것 같죠. 그래서 이게 입맛을 뚝 떨어지게 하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서비스인데 생각보다 처음에 쎄했던 것 치고는 두 분 다 그냥 툭툭 츤데레로 좀 챙겨주시면서 그렇게 막 불친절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결론적으로 여기는 가격을 생각하면 구성은 좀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맛과 위생이 조금 떨어지는 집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최종 위생 2점, 그리고 맛 3점, 서비스 3점, 재방문 의사 없음. 제 최종 평점은 2.2점입니다. 첫 번째 식당은 그래서 카카오의 승리가 되겠네요. 바로 두 번째 식당으로 보시죠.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식당에 네이버 평점은 3.98, 그리고 다음 평점은 1.8입니다. 네이버 평점을 잠깐 보자면은 원조 돈가스 먹고 싶어서 왔는데 입구부터 사인 종이가 많아서 기대했다. 맛있게 잘 먹었고 위생관리도 잘 돼 있는 것 같다. 다시 방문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맛조차 발전하지 않은 아쉬움, 뭐 이런 똑같이 상반되는 평가가 있었어요. 그리고 뭐 사기꾼 식당, 뭐 사실인가요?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런 것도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식당은 남산의 돈가스 집 중에 한 곳입니다. 사실 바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 수학여행을 오는 학생들이 여기서 많이 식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1시간 정도 카페에서 웨이팅을 했고, 그래서 촬영분도 거기에 들어와 있고요. 그 1시간 이후에 들어간 이곳에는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정말 정말 많아서 애기들 때문에 저는 사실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힘이 조금 빠졌습니다. 저희는 돈가스와 우동 한 그릇씩 주문을 했고 총합 22,000원의 금액이 나왔습니다.
금방 나온다. 감사합니다.
주문하고 1분 내로 음식이 나왔어요. 돈가스와 우동이 정말 옛날 돈가스, 옛날 우동 같은 느낌이었고, 사실 어렸을 때 그 남산 돈가스에 대한 기억이 있어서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나도 근데 똑같은 생각.
회전율이 높아서인지 돈가스 상당히 바삭바삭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우동도 부추가 은근한 킥이었어요.
백소장 있는데 알아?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맛 자체는 굉장히 만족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생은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이 빨리빨리 나가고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인지 책상에 고춧가루 같은 게 끼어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정리하시고 뭐 닦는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위생적으로 문제가 되진 않아 보인다. 그냥 오래된 가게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곳은 맛은 괜찮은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싸고 정신이 좀 없었다? 저는 그래서 맛 4점, 위생 3점, 분위기 2.5점, 재방문 의사는 남산에 와야 한다면 가겠다 정도입니다. 여기는 카카오 평점이 1.8이었는데 저와 카메라맨 모두 이거는 정말 동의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곳은 네이버가 승리했습니다. 자, 마지막 식당으로 가보시죠. 마지막 식당은 네이버 4.23, 카카오 2.5입니다. 네이버는 맛있음, 친절함, 중앙대 중식 1tier 이런 말이 있고, 사장님들 친절하세요. 직원 응대도 바로바로 해주세요. 네이버에서는 좋은 평가들이 많이 달렸고, 다음에서는 단체 손님이건 혼밥맨이건 상관없이 평등하게 불친절하고 야지를 땡땡땡하게 줌. 누가 보면 공짜로 얻어먹으러 온 것 같음. 진짜 별로. 저게 간짜장인지 짜장죽인지 음식도 별로라고 하시는 리뷰가 있습니다. 한 분은 메뉴가 시킨 대로 안 나왔는데 그냥 먹으라고 하시라는 리뷰가 있어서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가보고 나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마지막 식당은 종업원분들이 처음부터 인사를 해주셨어요. 저는 25,500원 세트 2번 짜장면, 짬뽕, 탕수육, 군만두 세트를 시켰습니다. 인상적인 게 제일 사장님 같으신 분이 계속 홀 중앙에서 이 서버분들을 계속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서비스 뭐 부족한 게 있으면 계속 지원해 주려고 하셨고 그런 부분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3분 뒤에 바로 메뉴들이 나왔는데요. 솔직히 메뉴 대부분 맛있었습니다. 짜장면은 옛날에 집에서 시켜 먹는 짜장면 느낌이 많이 났고, 탕수육도 이 홍콩반점 그 찹쌀 탕수육과는 다른 옛날 탕수육만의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리고 소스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 탕수육과 짜장면 그리고 군만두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하지만 이 짬뽕은 약간 좀 단 느낌? 그 양파가 좀 많이 들어가서 단 느낌이 좀 나서 맵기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위생이나 서비스 같은 부분에서도 세 매장 중에 가장 베스트였고요. 서버분들 정말 친절하셔서 카카오에 막 불친절하다는 리뷰가 있었잖아요. 그거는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제 평점은 맛 4점, 위생 4점, 서비스 4점에서 총점 4점으로 옛날 중식이 먹고 싶을 때는 여기를 다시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재방문 의사 당연히 있고요. 이번에도 그래서 다음보다 네이버의 편을 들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이버와 다음에 평점이 상이하게 차이 나는 곳 세 군데를 제가 들려봤는데요. 제가 직접 방문하면서 내린 오늘의 결론, 승자는 네이버입니다. 세 군데 중에 두 군데가 네이버 리뷰와 상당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사실 결론은 이렇게 났지만 저는 카카오가 이길 줄 알았어요. 제가 워낙에 네이버한테 당한 게 정말 정말 많아서 카카오가 이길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이 네이버가 리뷰 수가 많다 보니까 이 별점의 정상화라고 해야 될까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실사용자들이 점점 이제 네이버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 리뷰 점수가 적당하게 맞춰지는 느낌이 있어서 아무래도 네이버가 더 맞지 않나 싶지만, 그럼에도 첫 번째 식당은 저한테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제가 비린내를 잘 못 견디는 편이라서 더 그런지 아무리 생각해도 그 별점 3점의 벽은 넘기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럼에도 저는 오늘 세 군데밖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별점의 차이가 나는 곳이 상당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방문하시기 전에 두 리뷰를 모두 확인하고 네이버는 한 4.4 그리고 다음은 3.5 정도가 넘으면은 갈만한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두 별점이 차이가 나는 식당들을 많이 방문했지만 카페를 방문한 건 이 쇼츠에 있으니까 쇼츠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반응이 좋다면 서울 말고 다른 곳에 있는 별점이 차이 나는 곳도 가볼 테니까 댓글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 꼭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슛!